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삼십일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속에 회개하는 마음과 간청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팔월 마지막 삼십일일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음, 이제 여름이 지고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은데 하나님, 이 가을을 건강하고 또 의미 있게 또 경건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의 것을 사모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에게 이미 부여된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히 여기며 하루하루를 즐겁고 그리스도의 평강이 가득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자 되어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하시고 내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의 향기를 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 공동체 모든 지체들, 형제 자매들이 주 안에서 혼연일체될 수 있도록 하시고 신령한 것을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 형제와 자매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음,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전에 한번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구원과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이란 내가 구원받았다 라는 사실을 뜻합니다. 사실. 내가 나의 행동을 보면서 내가 사람인지 아니면 개인지 아니면 곰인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내가 개같이 행동하고 여우같이 행동해도 그건 그런 느낌이 들 뿐이지 객관적으로 볼 때 나는 분명 사람인 것입니다. 내 느낌과 타인의 평가와는 상관없이 내가 사람인 것은 엄연한 사실입니다. 구원도 그렇습니다. 구원은 사실로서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신 것도 객관적인 사실인 것이지 주관적인 느낌이 아닙니다. 그럼 구원에 대한 확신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관적인 느낌인 것이지 객관적인 사실이 아닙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어떤 때는 내가 구원받은 것 같은데 어떤 때는 그런 확신이 들지 않아서 마음이 심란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자꾸자꾸 변하는 이유는 그것이 감정적이고 주관적이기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구원에 대한 확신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신 객관적 사실로 구원받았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내 주관, 내 주관과 내 기분으로 구원을 확신한다면 그것처럼 연약하고 위험한 발상도 없는 것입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로서 성립이 된 것이지 내 기쁨과 내 확신으로 결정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저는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이 부분을 교회라는 관점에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교회는 마땅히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빛이 되어야 하고 소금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교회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이 매우 방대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민중의 길잡이가 되어야 합니다. 저들이 헤맬 때 빛으로 저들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그게 교회여야 합니다. 또 교회는 가난한 사람의 지팡이가 되어야 합니다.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보면 외면해서는 아니 되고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어야 합니다. 단 그 방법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정해야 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지 않으면서 누군가의 힘이 되려 하고 용기를 주려 할 때 문제가 생기는 것을 우리는 자주 봅니다. 교회가 공명심에 빠질 수 있고요. 교회가 권력과 야합할 수도 있으며 교회가 그래서 도리어 세상의 근심이 될 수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려면 교회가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하면서 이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안에서 빛이 되기 위해 노력합니다. 도덕적으로 빛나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것을 포함하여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씨 뿌리는 자의 비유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씨를 뿌리실 때 사람들은 그것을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마음으로 받는다고 해서 모두 똑같은 마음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길가의 마음, 어떤 사람은 뭐죠? 돌밭의 마음, 어떤 사람은 종일토록 세상 일에 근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스로 받는 가시밭의 마음. 이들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의 중심에 새기지 못하여 결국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일어나면 좋은데 그러지 못하고 끝이 나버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은 자는 옥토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는 은혜를 누립니다. 이때 우리는 두 가지를, 두 가지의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음, 그의 마음은 누가 바꾸는 것일까? 누가 바꾸는 것일까? 둘째, 그래서 첫 번째 것부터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째, 그의 마음은 누가 바꾸는 것일까? 그 스스로 바꾸는 것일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바꾸시는 것일까? 당연히 나의 마음은 내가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앞에 있는 물을 마시려 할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시켜서 마시는 게 아니라 내가 마시고 싶어서 내 자유의지에 입각하여서 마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 젓가락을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젓가락을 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것이죠. 것이죠. 내 의지를 가지고 내가 주체적으로 젓가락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바꾼 것도 당연히 내가 바꾼 것, 마음을 또 바꾼 것도 당연히 내가 바꾼 것입니다. 문제는 구원에 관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구원은 누가 결정한 것일까요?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내가 하나님을 믿었기에 구원도 내가 결정한 것일까요? 영생을 얻은 것도 내가 판단을 잘해서 영생을 얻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대로 물을 마시고 우리 마음대로 길을 걷고 우리 마음대로 피아노를 치고 우리 마음대로 뭐든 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이러한 자유의지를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유의지를 허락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즉, 우리가 마음먹은 대로 어떤 것을 할 수는 있지만 구원에 관한 궁극적인 섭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신앙적인 결단이라고 말합니다. 물을 마시는 것 정도는 신앙적 결단이 아닐 수, 아닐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과 관계된 신앙적 판단을 할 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전적으로 발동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옥토의 마음을 가졌다고 해서 구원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가 가진 마음을 옥토의 마음이라고 간주하셨기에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 내 안에 있는 이 마음이 옥토의 마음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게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이 중요하다. 나의 이 마음이 정말로 좋은 마음인지 아니면 나쁜 마음인지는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것이. 내 마음이 지금 옥토의 마음 같아도 실상은 길가의 마음일 수 있고 착각한 것일 수 있어요. 우리가 내 마음이 길가의 마음 같아도 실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옥토의 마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을 바꾸려 할 때는 반드시 두 번째 것을 함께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지금 옥토의 마음으로 내 마음을 바꾸려고 하는데 이런 내 마음이 거짓일 수도 있다면 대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따라서 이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모르니 제발 이 마음이 끝까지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것이 바로 두 번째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가끔 보면 자기가 결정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결정했다고 조금 다소 경박하게 말하는 사람을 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끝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다면 자신의 결정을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냐 경솔하게 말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이러한 행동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러한 자유의지를 하나님의 역사라고 경솔하게 말해버리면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언가를 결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염두에 두어야 한다. 그렇게 해야 내 감정과 기분에 휘둘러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신령한 은혜를 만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하시고 그때 비로소 진리 안에서 자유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 말씀 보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 말씀의 뜻은 제가 누차 말씀드려왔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할 때 비로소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자신의 마음과 지식 그리고 경험이 가난하다는 것입니다. 가난하다는 것은 가난하듯 겸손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게 되고 누구를 의지하게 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무엇이다? 심령이 가난한 것이다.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인 것이다. 반대로, 반대로 심령이 배부른 자는 어떻습니까? 자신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령이 배부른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지 않고 기회만 되면 자신의 주권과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 무진장 노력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사모하지 않기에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무슨 사업을 시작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수술을 앞두고 있으면 그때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야 한다는 거예요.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도 그렇고요. 결혼을 앞두고 있을 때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송석교회 지체들에게 모두 해당되죠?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난 뒤에 행동하는 것과 그렇게 하지 않고 행동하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 아니 천국과 지옥의 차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이렇게 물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왜 일이 안 풀립니까? 그럼 저는 이렇게 다시 묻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셨습니까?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처음과 끝이 같아야 합니다. 급하니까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했다가 중간에 딴 길로 가면 어떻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 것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라는 말씀은 성도님, 성도님이 끝까지 가야 창대해질 수 있다는 반증의 말씀이 아닐까요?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아야 창대해질 수 있지, 시작할 때만 하나님을 붙잡으면 어떻게 창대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까요, 성도님? 이라고 다시 묻겠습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심령이 가난해지지 않으면 우리는 천국을 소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데 어떻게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구원받았습니까? 라고 물을 때, 특히 구원파 사람들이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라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정말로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서 그걸 가지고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뒤에 계신 아버지를 믿고 내가 구원을 받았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착각하지 말아라, 김치국물도 마시지 말아라 말한다면 그것은 매우 잘못되고 잔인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갈지 좀 잘 들으세요. 듣고 계신 거죠? 아니면 지옥에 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을 믿는 주의 자녀들이 노심초사하며 내가 과연 구원을 받았을까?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일까? 막 불안에 떨기를 하나님께서는 바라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확신에 거하되 하지만 하나님을, 당신을 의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불안한 마음을 정서적으로 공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우리의 신앙적 멘토 사도 바울은 자신을 향하여 뭐라고 말을 했습니까? 여러분 아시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토로하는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독신이었습니다. 물질적으로도 풍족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건강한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어떤 면에서 못 배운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는 얼마나 많은 유혹을 받았겠습니까? 이성의 유혹도 있었을 것이에요. 지적인 유희에 빠질 일도 있었을 것이에요. 더 잘 먹고 더 잘 살기 위해, 음? 위한 어떤 유혹들도 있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곤고한 사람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을 사망의 몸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자신의 상태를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말씀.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나의 마음 속에 두 가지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마구 부닥치면서 자신을 사로잡는데 그게 바로 죄의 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평생 불안에 떨면서 그렇게 떨다가 생을 마감하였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아멘. 이 말씀의 뜻은 내가 너무나 문제가 많지만 결국 나를 건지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건질 것이니 나를, 나는 감사하다는 것이. 예수님만이 나를 사망의 몸에서 건지시고 죄의 법으로 사로잡힌 나를 구해내 줄 수 있기에 나는 이런 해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과 똑같은 성정을 지니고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우리의 구원은 내 능력과 감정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려있다. 아멘. 그래서 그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하루에 열두 번씩 바뀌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의 중심은 바뀌지 않는다. 우리의 중심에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집어넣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집어넣으신 것이기에. 여러분, 구원받으셨습니까? 아멘. 그렇다면 더욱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십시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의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고 여러분의 보상은 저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마귀를 물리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 더욱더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고 구원의 확신 속에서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우리의 지체들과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여러분, 음, 예배를 마쳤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벌써 팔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아, 밖에서 귀뚜라미가 한창 울고 있는데요. 음, 귀뚜라미는 음, 여름 한철 보내다가 가을에 본인이 주인공이 된 양 이제 전면적으로 부상합니다. 매미와 다른 신세인 것 같습니다. 음, 우리도 한 마리 귀뚜라미처럼 가을에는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울부짖고 하나님을 찾는 그런 지체들이, 그런 심령이 되어야겠습니다. 아, 여러분, 음, 오늘 하루 승리하시고요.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아, 시간 날 때마다 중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평강 안에 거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샬롬 레카.